오늘 십일월 칠일 입동입니다. 입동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합니다. 입동은 이십사 절기 중 열아홉 번째 절기로서 음력 시월 절기이며 양력으로는 십일월 칠십팔 일경으로 태양의 시환경이 이백이십오 일대입니다. 일. 이날부터 겨울이라는 뜻으로 동양에서는 입동 후 세 개월을 겨울이라 합니다. 늦가을을 지나 낙엽이 쌓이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며 입동을 전후하여 오 일 내외에 담근 김장이 가장 맛이 좋다고 전해집니다. 입동 무렵의 우리 전래 풍속과 건강에 대한 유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전래의 풍속으로는 첫째, 무와 배추를 뽑아 김장을 시작합니다. 입동을 전후하여 오 일 내외에 담근 김장, 김치가 맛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 농가에서는 풍요를 기원하는 고사를 지내기도 하고.
셋째, 치겜이라고 해서 마을의 고령의 노인들을 모시고 선물과 음식을 마련해 잔치를 벌이며 미꾸라지를 잡아 추어탕을 대접했다고도 합니다. 한편 겨울 초입을 맞이한 건강상의 유의점으로는 첫째, 꾸준한 운동으로 기초 체력을 길러야 합니다. 겨울철은 사계절 중 혈액순환이 급격하게 저하되는 시기이므로 몸의 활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유산소, 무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여 장 건강을 지키도록 합니다. 장 건강을 지킴으로써 면역력 관리 또한 함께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유산균을 충분히 섭취하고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 과일과 채소 등을 매일 일정량 섭취해주는 것이 면역 관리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셋째, 비타민 디 섭취하기. 겨울철에는 햇빛이 나오는 시기가 여름보다 적으므로 비교적 일조량이 줄고 야외 활동이 감소함으로 비타민 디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타민 디가 풍부한 연어, 참치, 우유, 달걀, 노른자 등의 식품을 섭취하거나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 넷째, 보온에 신경 쓰기. 체온이 일시 내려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므로 옷차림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두꺼운 옷보다는 얇은 옷을 겹쳐 입어 기온에 따라 입고 벗을 수 있도록 하고 목도리, 장갑, 모자 등을 활용하여 보온을 잘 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 입동의 의미와 전래 풍속 그리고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